안녕하세요, 프렌즈 캠핑카입니다. 오늘은 어, 가성비 최고 어, 상태 정말 좋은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계신 차량 이천십이 년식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삼 인승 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 달에 캠핑카 구조 변경을 하였기 때문에 캠핑카로서 실사용 기간은 일 년 육 개월 정도 됩니다. 김포 소재의 헤드셰프라는 업체에서 작업이 된 차량이고 현재 승차 정원 삼 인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누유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운행을 좀 해봤고요. 어, 상태 정말 좋습니다. 연식이 정말 무색할 정도로, 어, 컨디션 짱짱하고 외관은 보시는 것처럼 천장의 가로바 외에는 순정 상태 그대로이고, 어, 실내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부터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차량 전체에 이렇게 엠보싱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조명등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서 트렁크를 열 수 있는 개폐 레버입니다. 좌측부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적산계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인버터 스위치, 그리고 십이 볼트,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사용하실 수 있는 전기장치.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인산철 삼백십, 그리고 정현파 인버터 이 킬로와트, 그리고 주행 충전 이백 암페어 릴레이 방식으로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렇게 마감 깔끔하게 침상 밑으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침상 밑으로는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고요. 어, 차량 일체형 매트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ift-up 테이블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밑쪽으로도 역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침상 변환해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침상 발판을 확장하시게 되면은 이제 이런 구조가 나오게 되고요. 두 분 취침하시기에 무리 없는 굉장히 넓은 공간이 연출이 되게 됩니다. 옆쪽에서 보시게 돼도 이렇게 넓은 침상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침상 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관리 상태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 어, 엄청 깨끗하고 이제 뭐 해지거나 오염되어 있는 부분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승차 정원 삼 인승으로 구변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조수석 뒤쪽에 시트가 하나 더 있고, 어, 이동간에는 요 레일을 따라서 시트를 뒤쪽으로 빼고 이 발판, 침상 발판을 접어서 이렇게 이동을 하시게 되면은, 어, 세 분 충분히 앉아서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트는 회전 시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시트를 회전을 하게 되면 이렇게 뒤쪽을 보고 앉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약 구십 리터급 냉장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그 밑으로는 또 전부 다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시동 히터 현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거의 밑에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 천장 조명 등입니다. 이렇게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고, 이 엘이디 조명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각개로도 사용이 가능하시고, 이렇게 길게 눌러서 광량 조절도 가능한 그런 조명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버킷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뭐 새 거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재 키로수 지금 정확히 십이만 팔천삼백팔십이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핸들 리모컨, 그리고 블루투스 오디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오디오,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룸미러 타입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어, 실내 내장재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게 잘 보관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보시고 계신 차량, 차량 설명은 이제 이 정도가 마무리가 될 건데요. 어, 추가로 이제 업그레이드라든지 추가 장착하시고 싶으신 부분 있으시면은 저희 프렌즈 캠핑카에서 어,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제일 중요한 금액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 포함 취등록세 각종 부대비용 전체 포함한 금액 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천오백구십만 원이고요. 어, 추가 궁금하신 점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은 차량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 정말 차량 상태 짱짱한 A급이라는 거 직접 오셔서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이제 대기 중인 매물 이제 많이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하셔서 놓치시는 매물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